평소 자전거를 즐겨 타시는 분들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시죠? 오르막 오르기 힘들다. 비싸서 살 엄두가 안 난다. 아니면 출퇴근용으로 좋은 자전거 없을까? 오늘 이 모든 생각에 대한 시원한 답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가성비 끝판왕 타이탄 칠오공 팻바이크의 놀라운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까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요즘 자전거 시장의 트렌드는 큰 바퀴와 강력한 성능이 대세입니다. 특히 해외에서는 팻바이크라 불리는 전기 자전거가 큰 인기를 얻고 있죠. 하지만 타이탄 칠오공은 단순한 전기 자전거가 아닙니다. 삼십육 볼트 가격으로 강력한 사십팔 볼트 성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경차 살 돈으로 중형차를 살 수 있는 셈이죠. 모터 출력은 최대 팔백 와트, 법적 속도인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로 오르막길이나 험난한 노면도 거뜬히 주파합니다. 게다가 타이탄 칠오공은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설정 옵션을 제공합니다. 누구든지 쉽게 적응할 수 있는 이 자전거 매력적이지 않나요? 이름부터 강력한 타이탄 칠오공. 타이탄 칠오공의 진짜 매력은 강력한 등판력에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얼마나 강력한지 직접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가파른 경사면에 도전합니다. 일반 자전거라면 일단 포기각이죠. 하지만 타이탄 칠오공은 뒤에서 누가 밀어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쭉쭉 올라갑니다. 심지어 정지 상태에서도 부드럽게 출발하며 강력한 힘을 그대로 발휘합니다. 이런 오르막길에서의 주행은 단순히 힘이 강한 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타이탄 칠오공의 섬세한 모터 제어와 안정적인 타이어 덕분에 가능한 일이죠. 배터리 관리가 이렇게 간편할 수 있을까요? 잠금키만 돌리면 배터리를 쏙 분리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만 들고 집으로 들어가 충전하면 끝!
배터리는 십삼 암페어와 이십일 암페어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근거리 주행은 십삼 암페어로 충분하고 장거리 주행은 이십일 암페어가 딱입니다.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무려 백육십 킬로미터. 장거리 라이딩도 문제없죠?
게다가 배터리를 장착한 상태에서도 충전 가능하니 정말 편리합니다. 디자인도 놓칠 수 없죠. 타이탄 칠오공은 그레이, 카키, 사하라 세 가지 색상으로 남성적인 매력부터 세련미까지 취향에 따라 선택 가능합니다. 특히 광폭 타이어와 서스펜션은 이 자전거의 승차감을 다른 차원으로 만듭니다. 울퉁불퉁한 노면도 안정적으로 주파하고 서스펜션의 소프트, 하드 모드 조절 기능 덕분에 상황에 맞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서스펜션의 세밀한 조절 기능은 다양한 환경에서 라이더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장시간 라이딩에도 최상의 승차감을 유지할 수 있죠. 게다가 타이탄 칠오공에는 일체형 엘이디 계기판과 스로틀 키박스가 일체형으로 제작되어 도난 방지 효과와 함께 주행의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잔량, 전압, 주행거리 등 주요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 라이딩 중에도 편리하게 상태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는 라이딩 중에도 스마트폰 충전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충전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어 주행 중에도 배터리를 충전하는 편리함을 누릴 수 있죠. 타이탄 칠오공은 접이식 프레임 덕분에 공간 활용도 탁월합니다. 접으면 가로, 세로 팔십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로 작아져 경차 트렁크에도 쉽게 들어갑니다. 좁은 공간에도 보관이 용이하니 주차 걱정 없이 어디든 보관할 수 있죠. 타이탄 칠오공의 기본 성능도 훌륭하지만 다양한 추가 옵션이 더 매력적입니다. 예를 들어 유압 브레이크는 제동력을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며 장시간 주행 시 피로를 줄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오십이 티 크랭크 옵션은 페달링의 맛을 더 살려주죠. 모터 힘에만 의존하지 않고 운동도 함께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입니다. 또한 팔 핀 피에이에스 센서를 추가하면 반응성이 더 빨라져 특히 언덕길에서 빠른 출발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타이어 내부에 강화된 내구성 옵션을 적용하면 펑크 걱정 없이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프로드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타이탄 칠오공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출퇴근, 나들이, 심지어 배달까지 가능한 올인원 전기 자전거죠. 편안한 승차감과 강력한 성능, 거기에 가성비까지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한정 할인 이벤트 중이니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아래 링크를 확인하세요. 타이탄 칠오공과 함께 더 여유롭고 즐거운 라이딩을 시작해보세요.